정우 형이 이런 영화를 선택을 해서 한다라는 거에 되게 그런 매력을 느끼게 됐고 즐겁고 뜻깊은 <laughs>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래서 됐습니다.
기뻤습니다.
됐어요. 네.
<laughs> 예.
네, 같이 영화 중에서 뭐 인디언스라든지 그런 몇몇 가지 좀 참고하신 영화들이
뭐 거창하게 이야기를 하면 어, 우리나라에서 이런 장르가 좀 많이 소외받는 그런 장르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냥 뭐 정우 형도 옆에 계시지만 같이 선배님들 만나고 그러면 뭐 영화 소재의 다양성, 확장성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어, 입장에서 정우 형이 이런 영화를 선택을 해서 한다라는 거에 되게 어, 일단은 첫 번째 그런 매력을 느끼게 됐고, 그리고 두 번째에 제가 사실 그런 공포 영화를 잘 못 보는데 어, 시나리오로 <laughs> 받아봤었을 땐 되게 재밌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만들어지는 그 과정도 어떨까, 그런 시나리오에 대한 재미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선택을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.
있으신 기자님께 마이크 전달 부탁드릴게요.
어, 이게 저도 보, 오늘 처음 영화를 봤는데 보면서 조금 앞부분은 좀 더 재밌게 갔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잠깐 문득 했었어요. 조금 뭐 뒷부분에 워낙 진지하고 긴장감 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서, 근데 이제 좀 이게 전체적인 영화의 흐름에 방해가 될까 봐 자제한다고 자제한 건데, 그런 부분들은 정우 형이랑 공명주파수 아까에 대한 질문들도 사실 우리끼리는 되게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그런 코믹적인 부분들은 이제 사실은 정우 형 옆에서 봐왔었던 모습들 어, 그런 거 관찰하면서 또 정우 형이 많이 먹방에 대해서도 <laughs> 얘기를 많이 해주고 해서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. 그게 어떤 종교적인 것들에 대한 불편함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고, 그래서 감독님이랑 어, 그 주문에 대한 주문서도 어, 종교적인 것들을 최대한 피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그게 어떤 나라에도 종교적인 것들이 꼭 조금씩은 끼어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 주문을 찾는 데 시간을 많이 좀 할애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어, 레퍼런스라는 거는 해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구마 의식에 관련된 영화들 찾아보고 음, 만화 애니메이션 같은 거 찾아보면서 그런 손동작 같은 것들 음, 그런 거 이제 감독님이랑 상의하면서 익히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시나리오에 또 문제적인 좀
똑같이 그리고 어둑신이 나오는 부분들도 그 촬영할 때는 그렇게까지는 몰랐는데 방, 그 영화 완성된 거를 보니까 좀 섬뜩한 느낌도 들고 그 불 번쩍번쩍거릴 때 그 깜짝깜짝 놀라는 좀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.
김광희 감독님이랑 정우 형이랑 얘기를 제일 많이 했던 게 이게 원인적인 부분들이 어, 어떠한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부분이라는 게 집중이 되는 게 아니라 사람에 대한 원인이 제일 첫 번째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었고, 직업적인 전문성이라기보다는 그 전문성인 것들은 조금 뒤로 제쳐두고 한 사람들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아픔을 갖고 사니까 그 아픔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어떻게 어루고 달랠 수 있는 사람에 대한 이해, 뭐 배려, 관계성에 대한 것들을 좀 많이 접근을 하자고 했었어요. 그래서 어, 뭐 물론 전문성에 대한 것들, 직업적인 부분들은 같이 따라오긴 하지만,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표현하고 싶었던 것도 어떠한 소재, 어떠한 장르이기 이전에 어, 옆에 있는 우리 가족, 또 가족이 아니더라도 우리네에서 항상 일어날 수 있는 있을 법한 이야기들을 조금 했으면 좋겠다라고 접근을 한 게 기자님이 이렇게 또 잘 봐주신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뭐 또 그런 이유에서 많은 분들이, 관객분들이 찾아주시면 많은 부분들에서 공감을 해주셨으면 또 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처음 영화 새해 또 저한테는 이런 영화를 여기서 이런 시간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, 어, 오늘 <laughs> 아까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즐겁고 뜻깊은 <laughs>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도 <laughs> 어, 주변에 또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어, <laughs> 클로젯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 질문에 답을 하기 전에 정우 형이랑 김광민 감독님이랑의 그 우정 때문에 제가 현장에서 사실 조금 많이 어, 소외받는 <laughs> 기분으로 <laughs> 촬영을 좀 했었고 <laughs>
김남길 배우님도 같이 하게 돼서 예, 너무너무 기뻤습니다.
됐습니다. 됐어요. 네.
<laughs> 예, 제, 제 꿈이 많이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.